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이람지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내용은 어, 조명 광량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어, 광량 테스트를 했었는데요.
네.
그 지금 가지고 계신 조명이 에스엠디비에서 새로 나온 비 이백사십이라고 하는 이백사십 와트급 어, 배터리 타입의 어, portable한 조명이에요.
네. 네. 네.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요청을 해주셨어요.
네.
고독스 에이디 삼백 프로라고 광량이 더 센 조명인데 이 조명하고 비교를 좀 해달라는 요청이 많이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저번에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와서 이번엔 좀 다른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좀 최대한 공정하게 해보려고 하는데, 음, 이 조명에 SMDV 플립 소프트박스 삼십이 인치거든요.
네. 플립. 네.
예, 이 소프트박스에 물려서 한번 같이 테스트를 해보고요.
네. 네.
요 뒤에 보이시는 어, SMDV MEGA 구십이라고요.
네. 네.
Parabolic 소프트박스예요.
네.
여기에도 한번 테스트를 해봐서 광량을 비교해 보려고 하거든요.
음. 네.
자, 그러면은 시작을 해볼까요? 자, 우선 SMDV 비 이백사십을 먼저 광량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테스트를 해보고, 어, 테스트는요, 거리가 한 요 정도 떨어졌어요. 이거 한 이 미터쯤 되려나요? 그렇죠.
네.
이 미터쯤 되겠죠. 요 정도 떨어뜨려 놓고, 요 정도 떨어뜨린 이유는, 어, 대부분 이 정도 거리에서 촬영을 많이 하실 거라 생각해요.
음. 네.
현장에서 촬영할 때 저는 좀 더 가깝게 하긴 하지만 보통 이 미터 정도 떨어뜨려서 촬영을 대부분 많이 하실 거라 생각을 해서, 자, 이 소프트박스에 비 이백사십을 꼽아 놓고요.
맞아요. 네. B, 이, 사.
자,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네.
이번에는 노출계도 바꿨어요.
네.
또 혹시 노출계가 좀 이상이 있어서 음, 정확하게 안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어, 세코닉의 엘 칠오팔 디라고 하는 좀 고급 노출계예요.
네. 어.
자, 스탠바이를 하고, 자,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지금 풀발광이고요. 자, 에프 팔 점 영에 육이 나왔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음, 에프 팔 점 영에 육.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에프 팔 점 영에 오.
오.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자, 에프 팔 점 영에 오.
똑같아요.
예, 에프 팔 점 영에 오하고 육 사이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에는 고독스 에이디 삼백 프로 한번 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연결을 해서 됐습니다.
네. 오케이.
전원을 켜고요. 자, 출발광으로 세팅이 됐고요. 자, 스탠바이를 하고 고독스 에이디 삼백 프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몇 나왔죠?
팔 점 영에 오요.
예, 에프 팔에 오가 나왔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자, 에프 팔에 오, 똑같이 에프 팔에 오가 나왔고요.
오.
한 번 더.
오, 똑같이.
자, 에프 팔에 오 똑같이 나왔네요.
네.
아까 에스엠디비가 에프 팔에 에프 팔 점 영에 오, 육 나왔죠.
오. 네네네네.
이거를 보면은 거의 광량은 똑같다고 할 수가 있네요.
네. 음.
일단 이 플립 삼십이 인치 소프트박스를 부착을 해서 한 이 미터 정도 거리에서 사용했을 때는요, SMDV 비 이백사십과 고독스의 에이디 삼백 프로 광량이 똑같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어, 이 파라에 연결을 해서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이제 마지막 테스트.
자.
아까는 이게 직광이었거든요.
네.
어, 직광인데 지금은 반사광이에요.
네.
조명을 이렇게 거꾸로 터트려서 여기에 반사된 조명이 일로 가게 해서 좀 최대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parabolic 제품을 이용을 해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음. 네. 네. 네.
각도 정확하게 맞춰 놓고, 자, 음, 좋습니다.
음.
지금 정확하게 맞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케이.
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눌러놓고, 자, 오케이. 자, 에프 팔 점 영에 사가 나왔습니다. 에프 팔 점 영에 사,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팔 점 영.
그렇죠. 에프 팔 점 영에 사, 한 번 더.
똑같습니다. 네.
예, 똑같이 나왔습니다. 에프 팔 점 영에 사 정도가 나왔네요. 자, 이번에는 고독스 에이디 삼백 프로로 똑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똑같이 빼고요. 자, 요걸로 바꿔주시고 조건은 같은 조건으로
점 영 계산. 네. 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어, 에프 팔 점 영에 오가 나왔습니다.
네. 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에프 팔 점 영에 오, 에프 팔 점 영에 오.
오. 영에 오.
아까 에프 팔 점 영에 사인데 또 요 상황에서는 고독스가 높은 광량이 나왔는데 에프 팔 점 영에 오가 나왔습니다.
사. 네. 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고독스의 에이디 삼백 프로와 에스엠디비의 비 이백사십 두 제품의 광량을 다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결과가 거의 비슷한 광량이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 네.
자, 이게 삼백 와트고 이게 이백사십 와트예요.
네.
근데 결과가 비슷하게 나왔다는 거는 좀 의아하기는 하지요.
네. 네.
이 와트라는 개념이 밝기를 나타내는 개념은 아니거든요.
네.
이 소비 전력이기 때문에 같은 와트라도 밝기가 다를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음, 아마 설계나 그 효율 면에서, 어, 아마 SMDV 비 이백사십이 좀 더 효율이 좋아서 밝은 광량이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아마 부품이 이 고급 부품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네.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
모델 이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